네, 오늘은 자, 이게 뭐였지? 진혁아?
메카드.
아, 이거 이름 테로와 킹조스
메카드. 테로. 미니네.
미니렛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2부와 1부에서는 이 두 개만 했지만 지금 새로 생긴 이 뭐였지?
테로.
테로가 생겨서 한번 테로도 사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로의 변신은 드래곤같이 생겼네요. 드래곤같이 생겼어요.
금연구역에서 담배 피우시면 안 되죠. 음란 경찰은 더 안 되겠죠.
지금 옆에서 드라마를 보고 계셔서, 자, 미니렛은 자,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왜 이러세요?
유니콘 같은 이미지를 한번 가지고 있습니다.
다들 호신스러워.
자, 이렇게 카로 자동차 변신하면 이렇게 되고요.
그 전환된
자, 얘는 킹조스. 킹조스. 자, 이거는 2부와 1부에서 얘기했듯이 다 설명을 한 거고요. 어머야, 안 나와버렸다.
평소에 후신체포수 단련 게을리하지 말도록.
이거는 제 동생이 특히 부탁해서 제가 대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되고요. 자, 제 동생이 그런데 영상을 다음 주 예고를 보니까 얘가 누구였지?
테로?
아, 테로와 미니렛이 결혼을 한다고 하네요. 저는 잘 모르지만 동생이 그랬어요. 전 대신 동영상을 올려주기 때문에. 엄마야, 오잉? 자, 좀 닮았긴 닮았죠? 얘는 드래곤 이미지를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얘는 유니콘 이미지. 이게 뿔이 유니콘 뿔 같아요. 이거 좀 얼굴이 드래곤 같고요. 자, 한번 이 카드는 없지만 한번 카드를 이용해서 어머야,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고요. 동생이 테로를 접는 동안 저는 이 미니렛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렛은 좀 쉬운 것 같아요. 자, 카드를 이용해서 크로키는 따로 다른 아는 동생이 갖고 있고요. 이게 잘 안 붙어요. 오잉?
제가 못 보신 사건이니까
아, 그거.
나도 모르겠어. 그거 안 돼. 형님, 나도 사람들한테 형님 얘기하는 거 별로 안 하고 싶어요.
자, 이렇게 됐고요.
제가 있는 대로 자료 좀 가지고 오시죠.
카드가 테로가 아니지만 비슷한 크로키를 이용해서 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가 꼬리 쪽에 있어요. 이게 저 참 신기했어요, 뭔가가. 자, 이제 그리고 킹조스 카드 있지? 사라졌나? 킹조스 카드는 있어요. 요건 잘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꼬리 부분에 달렸고요. 자,
여기다 놓는 거야.
거기 있어?
여기다 놓는 거야.
아니, 커피 한 잔 하고
자, 킹조스 원래 카드가 있었는데 실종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냥 이 크로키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잘 안 돼요. 자, 이거는 여기를 이용해서 어머야! 양이 이게 갑자기 떨어뜨리는 동안 카메라가 좀 건드려서 그렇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를 한번 소개를 다 해보았습니다. 이것은 다시 소개하겠는데, 이거는 토르 드래곤 모양의, 테로 드래곤 이미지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로봇이고요. 이거는 2부와 1부, 아니, 2부와 1부에서 소개했듯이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이거는 유니콘 이미지, 유니콘 배경으로 설정된 좀 그런 로봇이라고 해야 되나? 자동차고요. 이거는 상어 이미지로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너희들도 작별 인사를 해야지. 자, 모두들 안녕. 안녕.